에디스 셰프 사모님이 요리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부엌문을 두드렸습니다. 나가보니 그린이 한 끼 점심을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의자에 앉혀놓고 서둘러 음식을 쟁반에 담아 나왔습니다. 샌드위치와 콜라 한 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쟁반에는 빨간 장미 한 송이도 같이 놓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그린에게 샌드위치를 적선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사랑을 가졌다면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사랑은 거기에다 장미 한 송이를 더 올려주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스라엘의 왕은 그 마음으로 백성을 섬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왕위에 오른 르호보암에게는 그 자질이 부족했습니다. 북쪽 10지파의 대표들과 백성들이 그를 찾아와서 이제는 자신들의 등에 겹겹이 쌓여있는 이 무거운 멍에를 좀 줄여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이 요청이 그냥 음산이 아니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강행한 무리한 건축공사로 인해 오랜 세월 누적되어 온 백성들의 현실적인 고통에서 나온 요청입니다. 이제 르호보암 왕으로서는 중대한 기로에 서게 됩니다. 강경책을 써서 백성을 초장에 눌러버릴 것인지, 아니면 온건책을 써서 백성들의 마음을 진정시킬 것인지, 르호보암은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시간 3일을 요구합니다. 3일의 시간을 번 르호보암은 두 개의 전혀 다른 집단에게 이 사안과 관련하여 자문을 구합니다. 첫 번째 국정자문위원들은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 나라를 세웠던 원로들이었고, 두 번째 자문위원들은 자신과 함께 자라온 신진 세력들이었습니다. 원로들의 조언은 백성의 마음을 헤아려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왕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백성들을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을 점잖게 일깨워줍니다. 그게 진짜 리더라는 거죠. 그러나 젊은 참모들의 의견은 한마디로 초장의 군기 확실히 잡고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3일 뒤 잔뜩 기대를 하며 10지파의 대표들과 백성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그때 르호보암은 아주 오만한 태도로 젊은 참모들의 강경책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그대로 자신의 결정으로 통보합니다. 통보의 태도는 포악하게 였습니다. 르호보암은 초반에 힘으로 누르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북쪽 10지파들이 거세게 반발하며 독립을 선언합니다. 리더십은 사람들을 감탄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동시키는 것인데, 능력과 지혜는 아버지의 100분의 1도 안 되는 풋내기 젊은 왕이 마음 쓰는 것은 제 아버지보다 훨씬 독하고 잔인하니까 누가 그를 왕으로 삼아서 따르겠습니까? 자신감도 좋고 젊음의 호기도 좋은데 사태 파악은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르호보암 왕을 볼 때마다 참 아쉽습니다. 누구보다 백성을 잘 섬길 수 있는 위치였고 제법 자질도 지니고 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으로서 가장 겸손해야 했을 때 너무 교만했습니다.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겸손과 교만에 대해 참 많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겸손과 교만을 얘기할 때 기독교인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 중에 하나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겸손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아쉬운 그런 덕목이 아닙니다. 겸손을 하나의 인격적 덕성으로만, 또 교만을 하나의 도덕적 결함으로만 보지 마셔야 합니다. 성경은 겸손과 교만을 삶과 죽음의 차원으로까지 올려서 다루고 얘기합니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하지만 세련된 현대 기독교는 겸손과 교만을 기독교인이 갖추어야 할 윤리 덕목 중 하나로 격하시켜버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겸손은 생명이요 교만은 멸망이라고, 패망의 선봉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붙드셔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시대의 신학자이자 변증가인 C.S. 루이스는 교만에 대해 깊은 성찰을 합니다. 그는 교만은 인간이 지을 수 있는 가장 큰 악이라고 단정합니다. 광명한 천사가 사탄이 된 것도 바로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교만이 치명적인 것은 온갖 다른 악으로 이어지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교만이야말로 우리를 파멸시키는 죽음의 덫이라고 표현했고 영적인 암으로 규정했습니다. 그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교만은 지옥에서 곧장 나옵니다. 교만은 순전히 영적인 암입니다. 때문에 다른 악들에 비해 훨씬 더 교묘하고 치명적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과 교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치명적인 내용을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땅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바다가 요동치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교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도 베드로의 권면처럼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함을 실천하시길 소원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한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